안녕하세요, 폴황입니다. 제 뒤로 지금 보이는 렉서스 알지가 있는데요. 이 렉서스가 만든 첫 순수 전기차죠. 이게 사실 저도 이제 그 동영상이랑 사진만 보다가 이번에 실물을 처음 보게 됐는데요. 렉서스 알지 사오공이 여러분들께 한번 제가 이 외관 디자인이나 실내 약간 이렇게 좀 보여드리면서요, 한번 저와 함께 렉서스가 만든 첫 순수 전기차 같이 만나보시죠. 전면부는 확실히요, 지금까지 렉서스가 보여줬던 그런 부분들보다는요, 앞으로 미래의 렉서스, 렉서스 전동화 시대에 이런 디자인으로 갈 것이다 라는 거를 네, 이 알지를 통해서 렉서스는 드러내고 있는데요. 첫 번째 프론트에서 굉장히 눈길을 끄는 부분이 바로 이 스핀들 그릴의 전동화식 적용입니다. 아, 지금까지 보아왔던 스핀들 그릴의 어떤 그런 어떤 뭐라 그럴까요? 약간은 현란하고 약간 어지러운 느낌보다는 굉장히 그 쉐입을 유지하면서도 잘 정돈된 듯한 느낌을 주면서 전기차의 특성을 잘 살려낸 이런 또 모양으로 스핀들 그릴 자체가 적용되어 있네요. 헤드램프 디자인과 그 밑으로 연결되는 이런 뭐 범퍼 fascia 같은 경우에는요, 특히나 지금 최근에 선보인 렉서스 엔엑스라든가 이런 부분과 흐름을 같이 하고 있고요. 최근에 공개된 알엑스 같은 경우에도 네, 이 모델에 약간 또 비슷한 부분을 느낄 수가 있죠. 후드 같은 경우에 굉장히 공기저항을 잘 설계한 이런 부분이 네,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. 네, 렉서스 네, 로고가 자리에 있고요. 이게 이제 이티엔지에이 플랫폼을 만들어서요, 뭐 이제 도요다의 솔, 도요다 그 비지포엑스랑 또 스바루의 솔테라랑 같이 또 공유하는 부분이 있긴 하지만, 그래도 렉서스 쪽으로 오니까요, 조금 더 그 안정적이라고 그럴까요? 네, 디자인적인 측면에서 볼 때는 조금 더 역동적이고 안정적인 부분을 더 살려낸 것 같습니다. 전반적인 크기는요, 길이가 백팔십구 인치, 너비는 칠십사 점 육 인치, 높이는 육십사 점 사 인치고요. 휠베이스는 백십이 점 이 인치입니다. 타이어는 모두 앞뒤 이십 인치가 적용되어 있고요. 약간 그 제네시스 지비식스티랑 좀 크기를 비교해 보면 전반적으로 조금씩 큽니다. 네, 알지 쪽이 조금 더 크고요. 어, 이 휠베이스 같은 경우에 지비식스티가 백십사 점 이 인치인 게 비교해서 약간 좀 그 알지가 길이 같은 건 좀 긴데 휠베이스는 지비식스티가 조금 더 긴, 네, 이런 느낌을 또 주고 있습니다. 맞습니다. 테일 램프는 지금 렉서스가 추구하는 그런 약간 sleek하면서 미래지향적인 부분을 네, 가져가고 있습니다. 굉장히 멋있네요. 네, 특히나 이, 이 루프의 스포일러 넘어오는 이 부분 있죠. 네, 굉장히 또 멋을 살리면서 기능적인 부분도 고려했다고 그러는데요. 또 여기는 이제 알지 사오공이 있고요. 그 다음에 디렉 포라고 있는데요. 이 디렉 포가 뭐냐면 이제 이 차에 적용된 어떤 그런 powertrain을 이야기하면서 좀 빼놓을 수 없는 장점인데, 지금 알지 같은 경우에 앞에는 백오십, 그 다음에 뒤에는 팔십 킬로와트, 네, 두 개의 모터가 달려 있어서 합이 이백삼십 킬로와트 정도의 네, 힘을 내고요. 그 다음에 이걸 마력으로 환산하면 약 삼백팔 마력쯤 되는데요.
이게 이제 디렉 포라, 디렉 포 같은 경우에 이제 그 어떤 주행 조건이나 스티어링 휠의 어떤 그런 부분이나 조작이나 이런 스피디 같은 거를 따져봤을 때 지금 도로에서 필요한 어떤 그런 구동력을 정말 스마트하게 배분해주는 이런 그 장점을 가진 그런 또 구동 체계인데, 이게 이제 그 급 가속을 할 경우에 굉장히 이상적인 무게 밸런스를 또 유지를 해주면서 또 코너 진입 시에는 또 구동력을 앞으로 끌어당기고 탈출 시에는 또 뒤쪽으로 빼주는 어떤 그런 안정적이고 편안하면서 운전의 재미를 누릴 수 있는 이렇게 재미, 다이나믹한 부분에 어떤 출력에 포커스를 맞췄다는 게 지금 디렉포가 갖고 있는 어떤 장점이라고 좀 볼 수 있겠네요. 실내에 이제 타보도록 할게요. 네. 어, 굉장히 어떤 실내 전반적인 인테리어 설계 자체는 운전자를 감싸는 듯한 이런 느낌을 주고 있고요. 네, 좀 여러분들 제가 좀 볼 수 있도록, 네, 좀 제가 좀 시트를 뒤로 밀겠습니다. 오, 뒤로 굉장히 많이 가네요. 그리고 이제 그 디지털 클러스터랑, 어, 십사 인치 디스플레이 모니터가 갖추고 있어 가지고 굉장히 약간 자동차라기보다는 <laughs> 어떤 약간 좀 어떤 미래에 탈 것, 약간 항공기 느낌을 주기도 하고요. 특히나 이 요크 스티어링 휠이 달려 있는데 이게 렉서스 측에서는 약간 시장을 봐가면서 도입한다고 얘기는 했는데 일단 전시 모델에는 달려 있습니다. 근데 아마 이 모델도 위에 림이 가려지게 되면 제가 비지포엑스에서 지적했던 것처럼 디지털 클러스터가 약간 가려질 수 있는 또 위험성도 있는데 렉서스 측은, 렉서스 지금 알지는 어떻게 할지 제가 모르겠습니다. 어쨌든 간에 네, 요크 스티어링이 달려 있어 가지고 굉장히 좀 쓰기 편하다는 거. 그 다음에 이쪽 스티어링 휠 뒤쪽으로는 네, 운전에 관련된 이런 또 네, combination 레버들이 달려 있어 가지고요. 네, 요긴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기 이제 뭐 하이웨이에서 이제 운전자 보조를 쓸 수 있는 기능들을 다 이제 이쪽에 담아 놨고요. 굉장히 깔끔하고요. 느낌이 굉장히 좋아요. 특히나 이 재질이나 이런 부분들도 렉서스가 추구하는 어떤 그런 전기차에서 추구하고 싶은 네, 이런 부분들이 좀 잘 갖춰져 있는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시동 버튼은 굉장히 큽니다, 여러분. 이 정도 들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디스플레이 모니터의 어떤 그런 조작이나 이런 부분들은 확실히 이제 크기가 크다 보니까 이게 신형 엔엑스나 이런 부분에서 이미 좀 소개된 부분이긴 한데 굉장히 네, 시인성과 작동성이 좋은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. 그 밑으로는 이제 유에스비 C 타입이 이렇게 세 개가 있고요. 네, 두 개는 충전용이고 하나는 데이터 전송용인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관련된 이제 그 주차 네, 도움할 수 있는 이런 부분들이 있고요. 어, 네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다이얼식 네, 기어가 달려 있습니다. 렉서스에서는 좀 약간 보기 드문 이런 부분들이긴 한데 다이얼식 달려 있고요. 그 옆에 컵 홀더가 자리에 있고, 그 다음에 센터 armrest 안쪽에 네, 수납 공간도 네, 생각보다 넉넉합니다. 이게 이제 그 도어 트림 같은 경우에는요, 굉장히 또 이렇게 보이시나요? 네, 이렇게 이렇게 귀, 약간 귀엽다 그럴까? 네, 이렇게 작은 사이즈 돼 있어 가지고요. 이렇게 해가지고 네, 열면 또 내릴 수 있습니다. 제가 이제 뒷좌석 한번 볼게요.
아, 뒷좌석 보려면 좀 이거를 밀어야 될 것 같아요. 네. 네. 이 이티엔지에이 플랫폼은 뭐 아직 제가 비지포엑스 같은 걸 타보지 않았기 때문에 어떤 플랫폼의 어떤 그런 주행성은 모르겠는데요. 일단 실내에서의 어떤 거주성이라든가, 네, 이런 또 공간을 구성해내는 부분에 있어 가지고는 네, 크게 불만인 거는 없는 부분 같아요. 잠깐만 다시 열어볼게요. 네, 이 소리 제가 또 없앴습니다. 일단 이 지금 알지 같은 경우에는 시트 소재 자체가 약간 알칸타라 느낌을 나게 해가지고 그 약간 좀 몸을 착 밀착시켜주는 부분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이 약간 그 루프 넘어오는 부분이 완만하게 넘어와서 뒤로 넘어가다 보니까 그만큼 헤드룸 공간에서의 이점을 또 가지고 있습니다. 아, 뒤에서 보니까 또 굉장히 또 이게 또 운전석이 굉장히 멋있네요. 그리고 뒷좌석을 위한 어떤 그런 전용 네, 송풍구라든가 또 열선 시트를 만들 수 있는 거, 그 다음에 네, 이렇게 또 유에스비-C 타입을 할 수 있는 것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아, 이 일반 콘센트를 꽂을 수 있게 해놨는데, 네, 이 부분도 한번 좀 제가 나중에 디테일하게 살펴볼게요. 요 밑에 쪽으로는 뭐가 또 없나? 네, 네, 또 컵홀더가 두 개 달려 있습니다. 근데 막, 막, 아, 뭐 기대하고 막, 어, 전기차니까 뭐가 있을 것 같아 라고 들어왔는데 막상 그런 부분들은 좀 많이, 도어는 그냥 이렇게 안쪽으로요. 네, 안쪽에 이렇게 약간 누를 수 있게 돼 있어서 이렇게 누르게 되면 열리고요. 요 자체가 움직이고 이런 부분들은 좀 아니네요. 그러니까 돌출되어 있는 형태라서 아마 또 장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. 네, 그 다음에 제가 이제 그 트렁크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네. 어, 트렁크는 굉장히 이 폭은 모르겠는데요. 깊이는 상당하네요. 네. 오, 요 안쪽에는 혹시 뭐가 또 있을까요? 네, 아, 안쪽에는 아직 일단 전시 모델이니까, 네, 약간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. 네, 충전구는요, 이렇게 눌러서 네, 커버를 열면요, 안쪽에 네, 완숙이랑 급속할 수 있는 게 돼 있는데요. 보통 이 부분을 그냥 뭐 이렇게 줄 어떤 그런 연결해 가지고 좀 약간 놓기 불편하게 만든 브랜드가 많은데요. 렉서스 같은 경우에는 네, 이렇게 네, 간단히 열고 닫게 만들어 놨습니다. 이게 아마 이제 충전기 크기가 큰 경우에는 어떨지는 모르겠는데요. 일단 쓰기에는 되게 편하게 만들어 놨다는 게 좀, 좀 소비자를 많이 배려한 부분이 있는 것 같네요. 네, 열어볼게요. 어? 아, 이건 좀 근데 심했다. 이게 지금 네, 렉서스에서 만든 처음 전기차인데 후드, 네, 일반적인 걸이로 걸게 만들어 놨네요. 네, 후드도 굉장히 무게가 무거운데, 아, 좀 의외네요. 네, 의외고, 지금 보통 전기차 같은 경우에 그 후드 열게 되면 수납 공간 같은 게 보이게 되는데, 지금 이 차는 굉장히 일반 내연기관 엔진처럼 여기다가 네, 일렉트릭 컨버터라든가 이런 부분들 다 보이, 보이게, 네, 모터나 이런 부분들 다 보이게 만들어 놔 가지고 그 자동차는 이래야 된다는 거를 강력하게 네, 가져가고 있는 렉서스인 것 같습니다. 아, 근데 이게 좀 이게 약간 그 네, 실제 양산 나올 때도 이렇게 나올까요? 네, 약간 좀 약간 렉서스인데. 네, 제가 이제 렉서스 알지 사오공이를 좀 둘러봤습니다. 그 전기차니까 가져야 될 약간 기대하는 부분들이 있죠. 뭔가 재밌는 요소라든가 뭐 아이티적으로 좀 더 발전된 그런 부분들이 있으면 좋았을 뻔 했는데, 안타깝게도 그런 부분들은 좀 발견하기 힘들었어요. 대신에 이제 디렉 포라든가 어떤 동력 계통의 우수성, 물론 이거는 시승을 해봐야 되겠지만 일단 그런 부분들로 볼 때는 잘 달리고 잘 서고 좀 이렇게 민첩한 전기차다라는 거는 좀 인정할 부분인 것 같은데요. 이제 다만 아쉬운 게 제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제 그런 좀 디테일한 재밌는 부분, 물론 이 차가 이제 양산 프로토타입이니까 조금 더 어떻게 개선될지는 모르겠지만 좀 전기차니까, 렉서스가 만든 전기차니까 좀 이런 게 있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것들이 약간 부족하게 다가왔어요. 하지만 뭐 디자인이나 성능이나 이런 경쟁력 측면에서 볼 때는 아마 이 미국 정-, 럭셔리 이 에스유브이 시장에서 굉장히 눈길을 끌 수 있는 그런 브랜드가, 그런 모델이 아닌가 싶습니다. 네, 지금까지 MMK GEAR 폴황이었고요. 네, 좋아요, 구독, 알림 부탁드릴게요. 여러분 안녕.